세계를 놀라게 한 중국의 초고속 성장, 그 화려한 겉모습 속에 감춰진 충격적인 민낯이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고속도로를 보유한 중국이 이번에는 한국의 휴게소를 무작정 따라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제 경험담은 충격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자랑하던 중국의 새로운 휴게소 시스템. 그런데 왜 이용객들은 차라리 지옥에 가는 게 낫겠다라는 충격적인 후기를 남겼을까요? 영국 케임브리지 출신의 한 전문가가 직접 겪은 끔찍한 실체, 그 속에 담긴 뜻밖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션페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중국 도로교통연구센터에서 일하고 있지만 사실 어린 시절부터 저는 영국에서 자랐어요. 중국에서의 기억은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만 남아있어서 아주 희미하게만 기억나는 정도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모두 중국인이시고 항상 중국의 위대함을 강조하셨는데 아버지는 중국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고자 영국으로 이주를 결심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늘 중국이 세계 최고의 문명국가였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믿으셨습니다. 어머니도 늘 중국의 5,000년 역사와 문화를 자랑스러워하시며 저에게 중화사상을 가르치셨어요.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의 생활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는데 기계공학과 교통 시스템을 전공하면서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 영국의 선진화된 교통 인프라를 직접 경험하며 공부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학업과 함께 유럽 각국을 다니며 다양한 교통 시스템도 경험했는데 독일의 광활한 고속도로 시스템, 프랑스의 효율적인 지하철망, 네덜란드의 자전거 친화적인 도로 설계까지 모든 것이 제게는 살아있는 교과서였어요. 졸업 후에는 영국의 여러 교통 관련 연구기관과 기술기업에서 실무 경험을 쌓았는데 수년 동안 스마트 교통 시스템과 도시 인프라 개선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었어요. 이 시기에 제가 가진 중국에 대한 자부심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유럽의 선진 기술을 배우면서도 늘 이것을 중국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했거든요. 부모님은 영국에서 성공적인 삶을 사셨지만 늘 마음 한켠에는 고국을 향한 그리움이 있으셨고 은퇴 후에는 고향으로 돌아가 남은 삶을 보내고 싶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저 역시 제가 배운 지식과 경험을 조국의 발전을 위해 사용하고 싶다는 열망이 컸어요. 어릴 적부터 부모님께서 심어주신 조국애가 제 마음 깊이 자리 잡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버지의 은퇴와 함께 우리 가족은 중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와서 마주한 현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달랐는데요. 분주한 베이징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가 기억하던 중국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공항은 마치 거대한 시장처럼 사람들로 가득했고 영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시끄러웠어요. 사람들은 큰 소리로 통화를 하고 아이들은 공항 안을 운동장처럼 뛰어다녔으며 짐을 찾는 곳에서는 여행객들이 서로 먼저 짐을 찾겠다고 밀치면서 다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영국의 질서정연한 공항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도시의 거리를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는데 전기자전거가 인도와 차도를 넘나들며 달렸고 사람들이 무단횡단을 일상처럼 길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경제 강국으로서의 중국은 깔끔하고 차분한 거리의 모습이었지만 실제로 중국으로 돌아와 보니 그 기대와는 다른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경제 발전에 걸맞지 않게 교통 혼잡과 질서 없는 상황들이 존재했어요. 하지만 이런 혼잡함 속에서도 도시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었는데 상하이나 광저우 같은 대도시는 세계적인 수준의 인프라를 자랑했어요. 이러한 경제 성장 속에서 도시의 혼잡한 모습을 보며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우연히 중국 도로교통연구센터의 채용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공고에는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 공부하고 유럽에서 실무 경험을 쌓은 인재를 찾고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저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바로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순간 제게도 이 기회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이력서에는 대학교에서의 학업 성과와 영국 교통시스템 연구기관에서의 수년간의 경력이 담겨 있었습니다. 면접에서는 영국의 선진 교통 시스템을 중국의 실정에 맞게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시했는데 연구센터의 면접관들은 제가 영국에서 쌓은 경험과 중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높이 평가해 주었고 그들은 제가 서양의 선진 기술과 중국의 현실을 모두 이해하는 적임자라고 생각했다고 해요. 물론 면접 과정에서 중국어 실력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어릴 때부터 중국어를 가르쳐 주셔서 의사소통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그렇게 연구센터에 입사를 하게 되었지만 처음에는 영국과는 또 다른 업무 문화 차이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어요. 의사결정 과정이 훨씬 복잡했고 상하관계도 더 엄격했어요. 하지만 동료들은 제 전문성을 인정해 주었고 덕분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중국 도로교통연구센터에서 일하며 매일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고 있어요. 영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의 실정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가는 일은 결코 쉽지 않지만 이것이 제가 가야 할 길이라는 확신이 들어요. 제 꿈은 세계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갖춘 나라를 만드는 것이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부에서 중국 전역의 고속도로 휴게소 환경 개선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는 지시가 내려왔어요. 팀장님은 이 프로젝트가 중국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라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셨습니다.
팀장님은 재빠르게 프로젝트 전담팀을 꾸리셨는데 제가 영국에서 교통 시스템을 공부하고 실무 경험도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해 주셨어요. 유럽의 선진 시스템을 중국 실정에 맞게 도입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이전 휴게소 프로젝트를 담당했던 선배는 스스로 참여를 거절했다고 하더군요. 승진까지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프로젝트인데 의아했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부장님과 일부 직원들의 표정은 심각해 보였습니다. 부장님은 아무리 근사하게 지어봐야 한 달도 안 돼서 엉망이 될 텐데 중국인들의 화장실 사용 문화부터 바꾸지 않으면 소용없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그때 부장님의 걱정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첨단 청소 시스템만 도입하면 해결될 거라 생각했거든요. 부장님은 제게 중서부 지역인 간수성으로 출장을 가보라고 하시면서 베이징이나 상하이는 그나마 낫지만 내륙 지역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는 말씀과 함께 의견을 주셨어요. 영국에서의 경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다는 걸 직접 보라는 의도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첫 장거리 출장이자 큰 프로젝트의 시작이라 마음이 설레었어요. 이 프로젝트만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 승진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았고 케임브리지에서 배운 지식으로 중국의 교통 인프라를 혁신하겠다는 포부도 컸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런 기대는 예상치 못하게 하루를 버티지 못하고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중국 화장실 문화를 접하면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긴 시간을 달려 간수성의 한 버스 터미널 화장실에서 시작되었는데 문을 열자마자 숨이 멎을 것 같은 악취가 코를 강타했어요. 너무 강한 악취가 코를 찔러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바닥이 흥건하게 물이 있었는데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물이 아닌 소변이었어요. 중국인들은 화장실이 꽉 차면 줄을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바닥에 앉아서 볼일을 봤던 겁니다. 바닥 색깔 자체가 약간 노란빛이 나서 전등이 그런가 했는데 사실 그건 시간이 지나 착색된 오물 색깔이었어요. 그리고 여성 화장실에는 칸막이나 문조차 없이 그대로 뚫려 있었는데 그나마 칸막이가 있던 화장실도 벽이 너무 낮거나 문이 없어서 사실상 보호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두 명의 젊은 여성이 수다를 떨며 문이 없는 칸막이에 앉아 대화를 나누면서 용변을 보고 있는 거예요. 변기는 악취를 내는 진원지일 뿐 아니라 벽 곳곳에도 오물이 묻어 있었고 청소는 한 번도 한 적 없는 듯 벌레들까지 돌아다녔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용변을 보려니 정신을 차리기가 힘들었어요. 구역질이 밀려오는 걸 겨우 참으며 밖으로 나갔는데 더 황당한 장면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들이었는데 그들 중 5명이 남자 화장실 벽을 향해 소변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화장실에는 사람이 없었고 그들은 밖에서 볼일을 보고 있던 거죠. 더 황당했던 건 지나가는 여성들도 아무렇지 않게 그 상황을 지나쳤다는 점인데 모두가 마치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이 상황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모습이었어요. 저로서는 20년 넘게 중국에서 살지 않아서 당혹감이 몰려왔습니다. 중국인들은 화장실이 혼잡하면 입구나 바닥에 그대로 앉아서 볼일을 보기 일쑤고 길거리나 지하철에서 용변을 본다는 이야기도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베이징의 외국인 밀집 지역에서 살고 있는 저는 그런 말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건 완전히 현실 그 자체였어요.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모습들이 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용변을 보고 있던 청년들은 시끄럽게 떠들며 화장실 앞에서 담배를 피우기까지 했는데 화장실 입구에는 금연이라는 경고 문구가 선명하게 붙어 있었는데도 너무나 당연한 태도들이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대합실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넘쳐나 있었고 누군가는 그 쓰레기 더미에 아무렇지도 않게 또다시 쓰레기를 버리고 있었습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청결과 질서를 중요시하던 제가 이런 장면을 보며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사람들의 예의와 타인에 대한 존중을 배웠고 그 덕분에 공공장소에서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늘 실천해왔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모든 것이 너무도 자기중심적이고 무심한 모습으로 보였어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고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중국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내가 태어난 중국은 정말 표면적인 것들에 지나지 않았고 완전히 다른 현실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화장실뿐만이 아니었는데 그 충격적인 경험 후에 진정을 하려고 근처 음식점으로 향했습니다. 머리도 식힐 겸 식사를 하면 기분이 나아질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곳에서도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음식점 앞에는 이미 여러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중년 여성이 다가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제 앞으로 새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여성에게 왜 끼어드시냐고 뒤로 가서 줄을 서달라고 정중하게 말했지만 그녀는 저를 힐끔 쳐다보더니 시치미를 떼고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제가 다시 한번 뒤로 가달라고 말했더니 그 여성은 벌컥 화를 내면서 삿대질에 욕까지 하더군요. 저는 그저 마음속으로 이 상황이 지나가기만을 바랐고 결국엔 아무 말 없이 그 여성이 제 앞에 서서 자리를 차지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회사로 복귀하게 되었죠. 부장님께 간수성의 충격적인 상황을 보고드렸더니 이번에는 좀 더 발전된 지역의 사례를 보고 오라며 저장성 닝보시를 추천하셨죠. 닝보시는 상하이 인근에 발달된 도시라 그나마 선진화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을 거라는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 우울한 예감은 또 다시 적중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닝보시로 이동하면서 더 황당한 경험을 하게 되었죠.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잘못된 길로 들어섰길래 제가 조심스럽게 길이 잘못된 것 같은데요 라고 말했더니 기사님은 오히려 저를 째려보면서 내가 20년 넘게 운전했는데 길을 잘못 들 리가 없다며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결국 30분이나 돌아가게 되었는데도 사과는커녕 오히려 저를 탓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운전 중에 기름진 만두를 먹기 시작했는데 종이컵에 음식을 흘리고는 그걸 그대로 창밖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제가 놀란 표정을 짓자 뭘 그리 놀라요? 라면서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행동이 여기서는 일상적인 일이라는 거였어요. 주변 차들도 창문을 열고 쓰레기를 던지고 무리한 차선 변경을 하는데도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상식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며 중국이 왜 관광객들 사이에서 악명이 높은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닝보시에 도착해서 마지막으로 중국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로만 유파크를 방문했어요. 관광도시의 대표 시설이니 분명 다를 거라 기대했습니다. 게다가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니 국제적 수준의 시설을 갖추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마저도 순진한 기대였어요. 이곳의 화장실 역시 다른 지역과 다를 바 없이 악취가 가득했고 기본적인 위생관리조차 안 되고 있었어요. 제가 경험한 다른 나라들의 공공시설 관리 시스템에 비춰보면 이런 상태는 즉시 폐쇄 조치가 내려져야 할 수준이었죠. 며칠간의 현장 조사를 통해 이 문제가 단순히 시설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부장님의 우려처럼 이것은 근본적인 문화의 문제였고 시스템적인 접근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회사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부장님이 조심스럽게 말씀을 꺼내시더군요. 사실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라면서 한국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5년 전 세미나차 한국에 갔다가 그곳의 공공시설에 깊은 인상을 받으셨다고 해요. 한국의 시스템을 보고 왔지만 여기서 그 얘기를 꺼내기가 조심스러웠어요. 고위 관계자들이 그다지 달가워하지 않을 테니까요. 부장님은 한숨을 쉬시더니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1년에 한 번씩 한국 여행을 다녀온다고 하셨어요. 특히 공공시설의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이 인상 깊었다고 하시더군요. 이제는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우리가 해결책을 찾으려면 한국의 사례를 연구해 볼 필요가 있어요. 부장님의 제안으로 우리는 한국의 선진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기로 했고 이를 위해 한국의 시설관리 업체들과 접촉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한국의 협력사와 미팅이 잡혔고 담당자로 황태현 부장님이 오셨어요. 첫 만남부터 인상적이었습니다. 3년이라는 짧은 중국 생활에도 불구하고 유창한 중국어를 구사하셨는데 전문성은 물론이고 따뜻한 미소와 진중한 말투에서 신뢰감이 느껴졌어요. 특히 제 시선을 끈 건 문제를 바라보는 그분의 날카로운 통찰력이었는데 중국의 현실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도 해결책을 제시하는 방식이 굉장히 섬세했어요.
저보다 4살 많으시다고 했는데 나이 차이가 무색할 만큼 대화가 잘 통했죠. 재미있게도 한국에서는 4살 차이 나는 남녀 사이가 특별하다고 해요. 서로 잘 맞아서 다툼이 적다나 뭐라나 황 부장님도 농담처럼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처음엔 그저 문화적 차이구나 했는데 이상하게 그 말이 자꾸 마음에 맴돌았어요. 서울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프로젝트 얘기와 서로의 문화 경험에 대해서도 대화를 나눴습니다. 황 부장님의 풍부한 경험과 지식 그리고 유머러스한 설명은 긴 비행시간을 짧게 느끼게 했어요. 어느새 저는 그분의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연속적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화장실에 들어간 순간 깨끗하고 세련된 시설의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공항 화장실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쾌적했고 자동 세정 시스템과 환기시설까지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중국과의 차이를 이렇게 바로 느끼게 되니 복잡한 마음을 잠시 가다듬고 업무에 집중하려 했지만 그 충격은 생각보다 오래 가더군요. 우리는 여의도 공원과 서울숲을 이동하면서 본 공중화장실에 더욱 놀라웠는데요. 한겨울에도 따뜻한 난방이 가동되고 있었고 화장실 내부는 불쾌한 냄새 없이 은은한 향기가 감돌았습니다. 또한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 변기, 정기적으로 분사되는 방향제, 그리고 세심하게 관리되는 청결 상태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수시로 청소 미화원들이 관리한다는 얘기를 들으니 그들의 정성에 부러움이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 경험은 여의도나 서울숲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대전으로 가기 위해 고속버스 터미널에 들렀을 때도 또 다른 놀라운 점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터미널 곳곳에 설치된 키오스크를 통해 모든 것이 자동화되어 있었고 인천공항에서 봤던 첨단 시스템이 여기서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버스에 올라타고 황태현 부장님은 한국의 휴게소 문화에 대해 섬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문화 공간으로 진화했다면서 인터넷에서 찾아본 기흥 휴게소의 실내 암벽 등반장과 덕평 휴게소의 애견 놀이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부장님은 중국의 휴게소에도 이런 혁신적인 시설들이 도입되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며 눈을 반짝이시던 모습에서 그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흥미로웠던 건 삼국유사 군위 휴게소였는데 사진을 보니 60, 70년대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이곳은 마치 타임머신을 탄 것 같은 기분을 주었습니다. 레트로한 스낵바와 옛날 물건들로 꾸며진 내부를 보며 문화적 요소를 휴게소에 접목시키는 한국만의 독특한 아이디어에 감탄했어요. 이런 문화적 접근이 우리 프로젝트에 꼭 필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었고 황 부장님도 중국의 문화와 접목시키면 좋겠다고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제시하셨습니다. 그날 대전교통공사에서의 업무 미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또 다른 흥미로운 발견을 했는데 도로 바닥에 칠해진 다양한 색상의 구분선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황 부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분홍색은 IC나 JC 구간을, 초록색은 휴게소나 졸음 쉼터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파란색은 하이패스 차로를 표시한다고 하셨어요. 이 단순한 도로 표시는 체계적인 안전 시스템의 중요한 일환이라는 걸 알게 되어 정말 놀랐습니다. 유럽에서도 도로 안전을 위한 여러 시스템을 연구한 적이 있지만 이렇게 색상으로 직관적인 구분을 한 건 처음 봤어요. 운전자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면서도 안전성을 높여주는 이 아이디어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황 부장님께서는 이 시스템 덕분에 교통사고율이 크게 감소했다는 통계도 보여주셨고, 무엇보다 운전자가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도 쉽게 방향을 찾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도로를 달리면서 마치 도로가 스스로 길을 안내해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런 섬세한 배려가 담긴 시스템을 보며 왜 중국의 교통 시스템은 이렇게 발전하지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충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이제는 무엇보다 이용자들을 배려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생각이었어요. 운전자의 편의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한국의 시스템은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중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그동안의 경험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하지만 베이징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현실의 벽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공항 화장실은 악취가 났고 사람들은 질서를 무시하며 새치기를 일삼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체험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마주한 순간 그 차이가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공항이란 외국인들에게 보여지는 첫인상인데 이런 상황이라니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중국은 외적인 기술이나 고층 빌딩은 자랑할 수 있지만 정작 기본적인 공공시설의 시민의식은 그만큼 발전하지 못한 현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한국을 따라서 도심공원 내 공공화장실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했죠. 한국에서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첨단 자동환기 시스템과 세정장치까지 모두 적용해 최첨단 시설을 만들었고 기대가 컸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그 시설을 직접 확인했을 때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자동 방향제는 온데간데 없고 화단의 꽃들은 뽑혀 있거나 처참히 짓밟혀 있었습니다. 바닥과 벽면은 이미 오염되어 있었고 악취가 심각했는데 사람들이 변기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 쓰레기는 아무데나 버려져 있었어요. 한국에서 보았던 깨끗하고 질서 있는 시설과는 전혀 다른 모습에 실망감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상황을 개선하려고 청소 인력을 늘리고 관리 시스템을 강화했지만 별다른 효과가 없었어요. 매일 청소를 해도 저녁이면 다시 엉망이 되어 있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무리 좋은 시스템을 도입해도 사람들의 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현실을 눈앞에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실패를 통해 깨달은 중요한 점은 선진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만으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한국에서는 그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시민의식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현지 문화와 사람들의 마음가짐을 제대로 이해하고 좀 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패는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교훈을 주었어요. 진정한 변화는 기술이나 시설에서 시작되지 않고 사람들의 의식에서 시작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결국 정부에서는 프로젝트 전면 취소를 결정했어요. 대신 청소 인력을 늘리고 기초적인 청결 캠페인부터 시작하겠다는 거였네요. 시설 개선보다 사람들의 의식 개선이 우선이라는 판단이었어요. 그동안 우리가 들인 시간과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 가슴 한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중국인들의 민낯을 마주하는 일은 참 힘들어요. 우리는 세계 2위 경제대국이라며 자부심에 가득 차 있었지만 정작 기본적인 공중도덕과 질서의식은 한참 부족한 걸 느낍니다. 이런 불편한 진실을 이제는 직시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실패를 통해 깨달은 게 있다면 화려한 겉모습보다 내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남들 앞에서는 자존심 때문에 말하지 못했던 우리의 민낯, 그 부끄러운 모습을 이제는 인정하고 개선해 나가야 할 때라고 봅니다. 영국과 한국에서 보았던 훌륭한 시설들도 결국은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시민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거였어요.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아쉬움이 남아있네요. 우리가 조금 더 현지 문화를 이해하고 단계적인 접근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이번 실패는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시설이 아닌 사람에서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불편한 진실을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어쩌면 이번 실패가 중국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소중한 경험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영국에서 배운 기술, 한국에서 본 시스템, 그리고 중국에서 겪은 현실, 이 모든 경험들이 언젠가는 빛을 발할 거라 믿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션페이 씨가 보여준 중국의 민낯은 우리가 알고 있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세계 최대 경제 대국을 향해 달려가는 중국, 화려한 겉모습에 가려진 불편한 진실과 마주해야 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중국의 문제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으로 가는 길은 시설의 겉모습이 아닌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의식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션페이 씨의 사연을 통해 배울 수 있었어요. 앞으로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중국의 변화를 이끌어갈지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